인생을 바꾸는 한 줄 명언, 임유정 티비의 임유정입니다. 네. 자, 여러분 잘 지내고 있으시죠? 새해가 시작된 지 그래도 며칠 지났는데 여러분 어, 새해에 세웠던 그런 각오들 잘 지키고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저는 여러분이랑 한 해 동안 매일 어, 월요일부터 금요일 한 가지의 명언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일일 일 영상을 하겠다라고 어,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음, 힘들지만 어, 저에게도 되게 배워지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말한 그 명언이 제 머릿속에 잔상으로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의 명언은요, 음, 굉장히 좀 재밌는 명언. 어, 로또에 당첨되고 싶다면 일단 로또부터 사라 라는 거예요. 어느 한 남자가 신에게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. 어, 제발 로또 되게 해주세요. 제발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. 매일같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. 근데 신이 어느 날 답답해하면서 응답을 해줍니다. 어, 인간아, <laughs> 당첨되고 싶으면 일단 로또부터 사라. 로또도 안 사고 로또에 당첨되길 원하냐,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. 어, 우리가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어요. 어, 뭔가 좀 잘 되고 싶어요 라고 그런 말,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 하게끔 행동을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좀 행동으로 옮기고 그걸 바래라 라는 어떤 메시지일 겁니다. 어, 저는 신앙이 있는데 어, 지난주에 어, 저희 목사님이 저한테, 우리한테 이제 해주신 설교 말씀 중에 재미난 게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게요. 어느 날 엄마가 그 집에 있다가 딸아이한테 추운 겨울날 저기 그 방 건너에 있는, 밖에 있는 창고에 가서 쌀 좀 갖다 달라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아이가 밤이어서 어 무서워요, 저 못 가요, 춥고요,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가 아유 뭐가 춥고 무섭니, 어 이제 하나님이 다 알아서 지켜주실 텐데 용기를 내고 갔다 와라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죠. 그랬더니 딸이 갑자기 딱 문을 열고 나서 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하나님 거기 계시죠? 예, 쌀 좀 갖다 주세요. <laughs> 너무 재밌죠? 그러니까 행동하지 않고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. 그러면 아무것도 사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어, 성공하고 싶고 돈 벌고 싶은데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만 하고 있어요. 아, 그러면서 왜 나는 성공하지 않지? 언제쯤 성공할까? 이런 얘기를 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으신가요? 그러면 지금 당장 무브! 네, 움직이십시오. <laughs> 네, 로또에 당첨되고 싶다면 뭐부터 사자? 로또부터 사자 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